1번 방울복랑금입니다. 높이가 한 17cm 나오는 아이인데요. 이게 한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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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두 되는 아이입니다. 요 아이가 요렇게 9만원 보내드리겠습니다. 2번 방울복랑금이고요. 요 아이도 목대가 굉장히 높고 14cm 이렇게 나오고요. 한, 둘, 넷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12입니다. 12짜리 요 아이를 9만원에, 요 사장님 너무 싸게 보내는 거 아닌가요? 9만원 보내드립니다. 2번이었습니다. 아유, 방울복랑금 너무 이쁩니다. 3번 방울복랑금이고요. 요 아이 너무 좋습니다. 요 아이를 이렇게 착한 가격 9만원에 보내드립니다. 3번 방울복랑금 9만원이었습니다. 4번 방울복랑금이고요. 요 아이 완전히 대형종입니다. 요 아이도 9만원 보내드리겠습니다. 4번 방울복랑금 9만원 보내드릴게요. 5번 방울복랑금 입장이 통통하니 대형종으로 크는 아이입니다. 요 아이 바로 적심 지금은 하면 안 되고요. 가을까지 기다리셔서 적심해서 아이들 자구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런 아이가 9만원 보내드리겠습니다. 오늘 여러분 대암다육에서 예쁘게 키운 방울복랑금을 여러분에게 선보여 드렸습니다. 여러분 마음에 드셨나요? 방울복랑금 예쁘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